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에 있는 대통다육에 나왔는데요. 대통다육에 또 새로 입고된 묵은둥이 아이들도 있어요. 녹귀라는 또 노란 꽃이 펴서 너무 예쁜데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하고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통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피치스 앤크림도 자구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많이 이루어지는데 피치스 앤크림도 빨간 포트부터 시작해서 참 많이 나오죠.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빨간 포트로 해도 이런 아이들도 군생이 많이 되죠. 자구가 많이 나와서 군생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목질화가 완전 꿀복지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25,000원 하는데요. 녹귀란도 새로 입고가 되었네요. 가격은 15,000원 해요. 어우, 이렇게 꽃이 펴갖고 너무 예쁘죠. 아우, 예뻐요. 이 아이들도 수형은 다 달라요. 밥이 다르든가 아니면 뭐 수형이 다르든가 이렇게 아우, 노란 꽃이 펴서 너무 예쁜데요. 이런 아이들 15,000원 하고요. 실큐가 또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실큐는 많이 소개를 해드리죠. 이 아이들은 조금은 다른 것 같은가요? 실큐가 이런 모습이네요. 실큐라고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12,000원이랍니다. 두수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두수는 조금씩 많고, 이 아이는 포트가 크더라도 포트가 커서 그럴까요? 로제트 자체가 이렇게 크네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다 이 하나만 크고 나머지는 이렇게 조금 적는데 이 아이들이 두수가 더 많아요. <laughs> 두수가 엄마 몸이 있으면 삥 둘러서 자구들이 나왔네요. 이 아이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자구가. 이 아이는 또 자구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유, 예쁜데요. 이렇게 실큐가 이런 모습이랍니다. 실큐가 이렇게도 철화로도 되어지나요? 철화가 풀리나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게 전부이거든요. 이게 전부인데 수형은 전체적으로 조금씩은 다 달라요. 큰 아이는 이렇게 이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아이들 랜덤으로 갈 수 있겠죠. 파란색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적심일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파랑색 이 아이들 5만원 하네요. 가격이. 파랑색.
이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는 가격이 2만원. 이렇게 큰 아이들은 가격이 5만원 하는데요. 파랑새 아무래도 두수가 많다 보니까 이 아이들은 로제트는 그렇게 하나가 있을 때보다는 크지는 않아요. 아우, 예쁘네요. 이 아이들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살짝 이 끈으로 이렇게 <laughs> 묶어놨네요. 벌어져서 묶어놨어요. 분갈이 하실 때도 이 아이들 모아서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모아서 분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녹귀란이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도 왔는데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6,000원 하네요. 제가 좀 전에 15,000원짜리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스티로즈가 이렇게 군생이 있어요. 오, 자연군생이래요. 이 아이들 자연군생은 이렇답니다. 목대는 이 정도 올라와 있죠? 이 정도 되는 아이들. 밥은 이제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르네요. 뭐 7두, 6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자연군생은 보기 드문 것 같아요. 그만큼 또 몸값도 하네요. 가격은 6만원. 자연군생이래요. 아방가르드도 항상 작은 군생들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아우, 너무 예뻤죠. 이 아이들은 이제 묵은둥이에요. 그 아이들이 자구가 바글바글하게 나와서 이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면서 로제트를 풍성하게 가진 이렇게 굳혀지는 거죠. 이 아이들은 가격은 15,000원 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로제트를 가진 아이들, 레몬 자연, 레몬로즈죠. 레몬로즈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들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 아이는 이렇게 또 예쁘게 되어져 있네요. 오, 육두로 이렇게 가지런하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아이도 있는데요. 레몬로즈 25,000원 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조금씩은 수형이 다르기 때문에 랜덤으로 가고요. 벤바디스 군생인데요. 엄청 큰 아이들 있잖아요. 완전 대품이에요. 이 아이들도 정말 묵은둥이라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들 벤바디스는 가격이 50,000원 하고요. 이렇게 세 포트가 있는데 어우, 색감 정말 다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50,000원짜리 이 정도 있고요. 아이보리 군생인데요. 가격은 60,000원 한답니다. 이 아이들은 5두, 5두, 6두 이렇게 되어졌어요. 이런 아이들 60,000원 하고요. 파인로즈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큰 사이즈에 들어져 있거든요. 한 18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로제트가 아주 크고 굳혀지고 묵은둥이에요. 4두로 5두까지도 있네요. 5두로 되어져 있는데 오, 멋있어요. 멋있죠? 이렇게 작은 포트에 외두로만 많이 보다가 이런 아이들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군생도 있어요. 많지는 않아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흑장미 군생인데요. 이 흑장미 군생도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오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누다도 이렇게 군생, 누다 군생인데 완전히 이 아이들은 굳혀진 아이들, 떼글떼글하게 굳혀진 아이들 10,000원 하고요. 코드인데요. 가격은 15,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도 적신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3두로 이렇게 딱 삼각형을 이루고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고요. 엔젤리나죠. 엔젤리나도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23,000원 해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외두가 이 아이들이 10,000원에 나왔고 2두, 3두 이렇게 해서 가격이 틀렸었는데 이 아이는 여기 10,000원이라고 분명히 되어 있죠. 외두가 자구가 나와서 3두가 된 것 같아요. 3두는 이 아이들 20,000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들 같은데 이렇게 10,000원짜리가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네요. <laughs> 이 아이들도 가격 10,000원 하고요. 아도니스도 15,000원 해요. 아도니스도 이 정도 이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이 8cm 이상 다 될 것 같아요. 마소니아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지금은 이제 꽃은 다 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있네요. 10,000원 하고요. 황홀한 연꽃 금인데요. 이 아이들 색감이 이렇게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져 있어요. 금 색깔 참 예쁘게 들어갔죠. 가격은 이 아이들 30,000원 하고요. 메비나 금도 가격은 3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보면 포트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거의 다 두수가 이렇게 많기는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많은 아이들이 먼저 가겠죠. 마가렛 금인데요. 마가렛 금이 이 아이는 묵은둥이어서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답니다. 오, 군생으로 한문 군생이 되겠죠. 오, 마가렛 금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나 봐요. 12,000원에 되어져 있고요. 원종 추비리스 가격은 20,000원 한답니다. 너무 귀엽고 예쁘죠. 저도 분갈이 해놨는데 자구가 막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자구가 많이 발생을 하던데요. 오, 이렇게 촘촘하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다 말려져 있죠. 입장이 참 특이해요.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아모레 미호금인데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60,000원 하는데 어우, 마사를 뚫고 올라오고 있어요. 자구들이 마사를 뚫고 올라오고 있네요. 금은 이렇게 예쁘게 다 잘 들어가져 있어요. 아모레 미호금인데 자구들이 다 많아요. 오, 진짜 개체수 번식하실 분들은 횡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사를 뚫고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 60,000원 하고요. 크렘린 금인데요. 가격 50,000원 해요. 이 아이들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9cm 풀분에 이렇게 가득 들어져 있고요. 자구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펜타드럼 금도 소개를 해드렸죠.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금색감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가격은 30,000원 하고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피타 철화예요. 가격은 이 아이들 25,000원 해요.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 예, 조금은 남아져 있답니다. 제스타 철화 25,000원 하고요. 빅토리 군생인데요. 가격은 18,000원 해요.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빅토리 군생 사두 18,000원 하고요. 데룬누가 이렇게 큰 아이들, 로제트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나왔는데 데룬누가 로제트는 하나로 보면 참 예쁘더라고요. 로제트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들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 예뻐요. 저는 이제 군생으로 작은 아이들 나왔을 때 군생으로 품었는데 이 아이들도 물들면 이렇게 핑크 스팟이나 이런 아이들처럼 진한 핑크색으로 물들더라고요. 이렇게 자구도 나와요. 외두로 있었는데 자구가, 이 아이들도 자구가 많이 나와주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너무 특이하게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들 꽤 예쁘게 생겼어요. 독일 샴페인 변이가 됐을 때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들이 나왔었는데 이게 변인지 아니면 환엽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환엽도 같고 변이가 된 농기시마도 독일 샴페인도 같고 그런데요. 너무 예쁘게 다 생겼어요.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거든요. 러블리 베어도 이 아이들도 핑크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잖아요. 외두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이렇게 3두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14,000원 하거든요. 네, 이 아이는 조금 변이가 되나요? 이 아이는 더 동글동글한 로제트를 가지고 있네요. 둥글둥글한 로제트예요. 이 아이는. 제가 소개해드렸던 아이는 이렇게 잎장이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외두를 봐도 이런 로제트인데 이 아이는 살짝 이제 로제트가 동글동글하게 변한 것 같네요. 4두로 되어져 5두로 되어져 있고요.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큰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이 아이들이 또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들어와져 있네요. 이렇게 외두로 큰 아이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두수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 아이들은 많이 섞여져 있어요. 제가 동글동글하게 완전히 굳혀진 아이들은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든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이 아이들은 여기에 보면은 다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더 굳혀져야 하겠죠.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나 봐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고 있네요. 이렇게.
말간하고 교배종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말간처럼 모양도 말간 닮았어요. 로제트도 닮았죠. 눈대리 이런 아이들 가격은 5,000원 하고요. 뭐 5두, 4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 있고요. 벨라도나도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가격은 12,000원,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닝구아스도 소개해드렸죠. 가격은 16,000원이랍니다. 닝구아스가 이런 모습인데 얘네들은 많이 묵어진 것 같아요. 많이 빠지기는 했는데 조금 남아있어요. 이 아이들은 묵어진 아이 같아요. 이렇게 아우 똘똘 말려서 잎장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고요. 레드와인도 가격은 8,000원 하고요. 레드와인도 이렇게 큰 아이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커요. 모종포트 사이즈만 한 아이들이고 2두로 되어져 있고요. 소인제 금도 가격 10,000원 하거든요. 이 정도 풍성한 아이들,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웨스트 레인보우도 있어요. 가격은 4,000원 하고요. 먼로 샤넬이에요. 가격은 8,000원 하네요. 먼로 샤넬도 아직 다 이 아이들이 묵은둥이가 안 돼서 그렇지 묵은둥이가 되면 이 아이들도 색감 참 예뻐져요. 가격 8,000원 하고요. 사과 마리아인데요. 가격은 20,000원 한답니다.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과 마리아도 색감 정말 예뻐요. 이런 모습이고요. 말간 군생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이제 말간 자연군생이라고 하거든요. 말간 자연군생도 요즘 보면은 어우 이 아이들 자구를 엄청 달아주더라고요. 이 아이들 55,000원 하고요. 레드탄 정말 예쁘더라고요. 빨갛게 물들면 이 아이들이 이제 홍등이나 뭐 이런 독일 롱기시마 이런 아이들 많이 닮았어요. 이 아이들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35,000원 하고요. 샤포테도 이 아이는 많이 분질을 하고 있네요. 아, 꽃대일까요? 분질을 하고 있을까요? 자구를 내주나 봐요. 이 아이들도 자구가 이렇게 다 나오나 봐요. 이 아이 가격 40,000원 하네요. 원래는 4두예요. 4두인데 자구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40,000원 하고요. 아모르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아모르가 가을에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서 인기 좋았었죠. 이 아이들 이렇게 가격 10,000원이랍니다. 로제트가 이렇게 상당히 큰 아이들이에요. 10,000원 하고요. 이 아이는 먼노철화예요. 먼노철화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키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묵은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 가격 15,000원에 이렇게 들어와져 있고요. 스타보스 정말 빨갛고 예쁘죠. 이런 아이들 가격은 30,000원 하거든요. 어우, 색감 좀 보세요. 정말 어우, 이 12cm 풀분에 들어져 있어서 10cm 이상은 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자구도 달아줬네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는 또 자구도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3만원 하고요. 이 아이들은 홍포도인데 홍포도는 가격이 6,000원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어요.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정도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 6,000원 하고요. 그래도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6,000원 하네요. 꽤 크죠? 로제트 이렇게 크고요. 레티지아 철화예요. 가격은 10,000원 한답니다. 레티지아 철화도 아직 물은 이 정도는 들어가져가 있어요. 레티지아 철화 정도는 뭐 다 가지고 계시겠지만 정말 빨갛고 예쁜 아이들이죠. 철화, 어우, 가격 착하죠. 가격 10,000원 하는데요. 이 정도 풍성한 아이들인데 가격이 10,000원 하고요. 벤바디스 이 아이들, 아우, 너무 귀엽고 깜찍한 아이들 가격 2,000원. 2,000원 포트에 들어져 있어요. 2,000원 하고요. 너우도 이런 아이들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가격 5,000원이랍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 가격 7,000원 하는데요. 꽃대는 이렇게 올라와져 있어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스틸루사 가격 3,000원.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 밥은 이 정도 거의 뭐 풀분에 가까운 정도 사이즈는 되는 것 같고요. 에일린도 소개해드렸죠? 에일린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 2,000원 하고요. 이 아이들은 먼노도 이렇게 풀분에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2,000원 하고요. 레몬로즈도 이 아이들 이 정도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 2,000원, 2,000원 한답니다. 이 아이는 뭐 자연 군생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혹시라도 이 아이들이 적심이면 적심 자국을 가려서 분갈이 하면 되겠죠. D라는 아이가 있어요. 처음 보는데요. 이 아이들도 솜털이 있어요. 그래서 특이한데요. 특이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솜털이 있으면서 로제트 이렇거든요. 레드벨벳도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이 조금 안 굳혀져서 왔을 때 이 아이들이 가격이 6,000원 했어요. 근데 이제는 다 굳혀져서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 6,000원이면 가격이 착한 것 같죠. 이 아이들 대체적으로 8,000원까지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로제트가 큰 아이들이 이제 굳혀져서 예쁘게 물드니까 괜찮은데요. 가격 6,000원 하고요. 이 아이들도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가격이 적혀 있지가 않네요. 이 아이들도.
이 아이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 아이들이 덕양 갈매기일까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가격이 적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노제트마다, 아니 포트마다 노제트는 이렇게 3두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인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들었어요. 이 아이들도 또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 이름하고 가격이 적혀져 있지가 않네요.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아이들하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하고 같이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